연꽃잎으로 야시비 피하던 시절, 메주 몇 덩이 마루 한쪽에 걸린 투방집.
누나는 동생들 뒷바라지에 서울을지로 지하 공장에 갔다. 마당에 흰 눈이 가난만큼 쌓인 날, 맨발이 시리다고 엄마 등에 업히면 엄마 냄새가 젖 냄새처럼 고소하였다. 까칠한 이불보다 참 포근하였다. 엄마 손은 약손 낮은 노래 부르며 살살 쓰다듬으면 아팠던 배가 나았다. 창문으로 비춰오는 달빛에 손은 하얗고 손보다 스르르 잠들었었다. 가난은 오히려 넉넉함을 담고 있었고, 가난은 별보다 영롱한 순수이었다. 가진 것 없어도 사랑이 가득했고, 누가 아프던 아프지 않던 같이 아팠다. 가난하기에 내어줄 수 있는 것이고, 가난하기에 한계를 같이 하나씩 갖고, 가난하기에 빚이 없는 것이라고, 가난으로 오히려 부자인 것이라. 가난은 오히려 넉넉함을 담고 있었고, 가난은 별보다 영롱한 순수이었다. 가진 것 없어도 사랑이 가득했고 누가 아프던 아프지 않던 같이 아팠다. 가난하기에 내어줄 수 있는 것이고 가난하기에 한계를 같이 하나씩 갖고 가난하기에 빚이 없는 것이라고. 가난으로 오히려 부자인 것이라.